네, 안녕하세요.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주호 팀장입니다. 아, 오늘 이 차량, 저는 이때까지 제가 올려드렸던 벤츠들 다 보면 이 정도의 진짜 삼만 킬로대의 벤츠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이 차량 사륜이죠. 이삼백. 네, 그리고 포매틱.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또 이게 포매틱이기 때문에 통풍도 있고 이런 부분들. 벤츠에는 거의 통풍이 없는 차량들이 많거든요. 근데 통풍까지 있고요. 그리고 주행거리도 좋고요. 지금 판매 가격이 사천사백사십만 원인데 제가 정말 전산을 다 보면서 확인을 했는데 이 차량이 제일 싸요. 근데 뭐 싸다고 뭐 또 안 좋은 차량이냐? 그것도 아니죠. 저희는 항상 최저가를 항상 보여드리고 판매를 합니다. 근데 검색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완전 무사고 차량, 사륜에 이삼백. 네, 아주 저는 만족스럽다. 그리고 아방가르드, 네, 이런 부분들. 그리고 포매틱이 들어가야지 또 이렇게 또 통풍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이제 벤츠는 정말로 내 차 마련 녀석들이 맛집이다 라고 꼭 말씀을 올릴게요. 앞에 보시면은 이제 이 정도는 구분하실 수 있죠. 앞에 마크가 크게 들어가면 이제 아방가르드, 이 마크가 없고 가로그릴로 들어가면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. 위에 보닛 보시면은 보닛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. 벤츠는 감성으로 타는 것도 많지만 또 이렇게 주행거리 짧고, 예, 사륜에 또 벤츠에서 없는 뭐 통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, 그리고 디지털 계기판 이런 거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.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휠 상태, 예, 깨끗합니다. 이런 부분들, 예, 봐주시고요. 어, 타이어 상태가 지금 앞에는 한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 앞에는 제가 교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상품화 작업이 잘 되어 있어서 깨끗하고요. 그리고 썬팅 상태도 굉장히 좋고 뒷바퀴 휠 부분 보면은 뭐 휠 부분도 깨끗해요. 예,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다. 뒷타이어 상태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기 때문에 앞바퀴는 제가 꼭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바퀴 두 개는 뭐 새 걸로 교환해 주냐? 아니요. 중고로 좀 트레드 많이 남은 걸로 교환해 드릴 거고요. 항상 이삼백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 디텐은 정말로 너무나 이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 이렇게, 예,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져 있고요. 이게 대형차가 아니에요, 벤츠는. 그래서 뭐 트렁크 공간이 이큐 구백하고 비교하면은 안 됩니다. 네, 하지만 그래도 공간 자체는 나쁘지가 않다라는 부분은 항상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뒷바퀴 휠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뒷바퀴 휠 부분 보면 양호해요. 뭐 이렇게 보시더라도 나쁘지 않고 이런 이물질들은 묻어져 있지만 상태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을 드린다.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현재 시트가 브라운은 아니에요. 검정입니다. 검정. 뭐 브라운 좋아하신 분들도 있고 검정을 좋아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요거는 검정이다. 대신에 이제 주행 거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, 예, 정말로 만족스러운 차량이지 않을까. 예, 사천사백사십. 저는 다 검색을 해봤어요. 예, 근데 이것만한 차량이 없습니다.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건 저는 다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이죠. 그래서 그런 거 보시고요. 앞바퀴 휠 상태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벤츠 E클래스, 이삼백, 포매틱, 뭐 정말 종류가 많죠. 뭐 이 이이공디 아방가르드, 익스클루시브, 포매틱 아방가르드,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이 차량 정말로 벤츠 E클래스가 넣을 수 있는 것들 모두 다 넣어놨다 라는 부분을 꼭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하시죠. 실내로 들어왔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 한 번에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 디지털 계기판, 요게 정말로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고요. 네, 정말로 이런 것 때문에도 느낌이 있죠. 그리고 이 ambient light, 이게 벤츠의 감성 아니겠습니까? 그 통풍 열선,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. 실내 클리닝, 예, 안에 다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해놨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송풍구도 굉장히 이쁘고, 예, 그리고 center fascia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벤츠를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현대 상태에 굉장히 좋고요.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되어져 있고요. 통풍 열선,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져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벤츠에 넣을 수 있는 모든 걸 다 넣었어요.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, 이게 이제 헤드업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차량이 아, 진짜 너무 이뻐요. 벤츠는 항상 더블유 이십삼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, 아, 진짜 대박이다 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환절기 정말로 감기 조심하시고요. 어, 저도 지금 되게 힘든데, 어, 항상 또 좋은 모습으로, 밝은 모습으로 제가, 예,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